안녕하세요. 오키만세 채널의 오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일요일인데요. 상담 요청이 있으셔가지고 지금 사무실로 가는 중입니다.
와셔액을 보충하십시오.
일요일에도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는 오키만세입니다. 네. 언제든지 주말 상관없이 항상 상담 받고 싶으신 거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돼요. 그럼 시간 맞춰가지고 시간 잡아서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물론 요즘 저는 상담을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어요. 사실 뭐 상담을 한다는 자체가 시간적으로 투자가 많이 돼요. 보통 상담 오시면 거의 기본적으로 1시간 이상 상담을 하게 되거든요. 근데 이거를 제가 돈을 받고 하려고 하니까 조금 미안해요. 왜냐하면 상담이라는 게 뭔가 실행은 되지는 않거든요. 납세자분들이, 아니 고객분들이 상담을 받으시고 그걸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왜냐면 그 실행이 이루어지려고 하면 신고서를 작성을 해야 되는데, 사실 이 신고서 작성이라는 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. 일반인들이 조금 하기 힘들어요, 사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 상담을 해드리고 어쨌든 실행을 해야 된다. 실행할 때는 어차피 뭐 세무사를 찾을 수밖에 없다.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뭐 상담해 주셔가지고 나중에는 뭐 저한테 오시겠죠 또? 그런 거를 보고 그냥 상담을 제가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세금 관련해서 궁금한 거 있으시고 하시면 이메일 주십시오. 그럼 제가 연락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날씨가 조금 쌀쌀하네요. 쌀쌀하고 공기는 그렇게 막 나빠 보이진 않아요. 요즘 미세먼지가 너무 많아서 문제잖아요, 그죠? 자, 어쨌든 서두는 이렇게 하고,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씻지를 않아가지고 지금 제가 머리에 물만 묻히고 가지고, 원래 제가 하루에 샤워를 2번을 해요, 원래. 근데 제가 때를 안 민 지가 되게 오래됐어요. 아니, 샤워를 하루에 2번씩 하다 보니까 별로 때가 잘 안 나와요. 인정하십니까? 응? 그렇지 않아요? 맨날 샤워하는데 뭐 때가 나올 리가 있겠습니까? 그죠? 그래서 목욕탕을 꽤 오랫동안 한 것 같아요. 저희 아버님은 달목욕 하시는 분이시거든요. 달목욕이 뭐냐면 하루에 한 번씩 목욕탕 가시는 분. 대단하시죠? 그에 반해 아들이란 저는 목욕탕을 잘 안 갑니다. 몸이 너무 찌뿌둥하고 이러면 한 번씩 몸 풀러, 탕에 몸 담그러 목욕탕을 가기는 합니다. 어쨌든 그렇고요. 어쨌든 깨끗한 놈이다 이 말입니다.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말은 인정하십니까? 인정해 주세요.
하늘이 참 맑네요. 제가 살고 있는 도시는 창원, 창원시티, 창원이라는 도시입니다. 창원에 대해서 조금 설명드리면 80년대 중반인가? 그 창원이 계획도시였어요. 계획도시 출범하게 된 도시인데, 창원이 아직도 너무 좋아요. 깔끔하고 도시 구조가 잘 돼 있고, 어떤 구조로 되어 있냐면 지금 흔히 뭐 계획도시나 새로운 신도시가 생기면 마찬가지겠지만 일단 직선으로 된 큰 도로를 메인으로 하고 있어요. 도시의 처음부터 끝까지 창원대로라는 도로가 쭉 뻗어 있죠. 그 도로를 기준으로 윗부분은 주거 및 상업지역, 그리고 아랫부분은 공업지역으로 나누어져 있어요. 창원은 공업도시죠. 그래서 많은 대기업들의 공장들이 창원에 위치하고 있답니다. 예를 들어서 LG전자, 그리고
약 500m 앞 70km.
삼성테크인, 이제 한화테크인으로 바뀌었죠. 두산중공업, 그리고 쉐보레, 뭐 기타 등등 많아요. 예전에는 뭐 조선 관련 뭐 회사도 많았는데, 저를 길러준 회사죠. STX도 창원에 이제 본사를 두고 있었는데, 하여튼 어쨌든 많은 기업들이 있습니다. 창원이 예전부터 소득 수준이 조금 높고 조금 잘 사는 동네였어요. 그래서 서울 및 경기 지역을 제외하고 여기 이남 지역, 남부 지역에서는 가장 집값이 비싼 동네였죠. 오히려 부산보다 더 비쌌어요. 근데 지금은 뭐 다 떨어졌죠. 집에서 사무실까지는 차로 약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걸리신다고 보시면 돼요. 뭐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닙니다. 그래서 늘 여유를 부리죠. 빨리 가니까. 지방은 서울하고 조금 좀 다르게 대중교통이 그렇게 막 많이 발달되어 있지는 않아요. 제가 서울에서 뭐 10년 이상 살았기 때문에 잘 알겠죠, 그죠? 지방은 지하철이 일단 없습니다. 지하철 만들어주세요. 네? 만들어주실 수 있잖아요. 안 되나요? 정말 아쉬워. 시장님, 저 정말 아쉬워. 어쨌든 과도한 무리고, 지하철 말고 그 김해라는 도시는 그 지상 전철이 있어요. 부산하고 이어졌죠. 그거 창원까지 좀 빼주세요. 어차피 조금만 빼면 더 되잖아요. 부산까지 운전할 때 차 밀려서 너무 힘들어. 형님들 그렇지 않아요? 응? 어쨌든 지역 대중교통이 잘 발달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어느 정도 뭐 직장인들이면은 승용차는 조금 필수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지방에 내려오자마자, 창원에 내려오자마자 차를 샀던 것 중에 큰 이유 중에 하나예요. 서울에서 직장 생활할 때는 롯데죠. 차를 살 생각이 전혀 없었어요. 왜냐면 뭐 너무 뭐 교통이 잘 돼 있으니까. 그리고 뭐 살 돈도 없고 돈 아깝고.
한 번씩 차를 요즘에는 이용하고 싶으면 서울에서도 공유차 서비스가 잘 되어 있죠.
약 500m 앞 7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쏘카라든지 그린카 이런 것들, 그죠? 지방에는 쏘카 이런 것도 잘 없어요, 사실. 몇 군데 있긴 한데, 그렇습니다. 저번 시간에 제가 롯데카드 얘기를 시작하면서 잠시 손님이 오시는 바람에 얘기가 끝났죠, 그죠? 그 얘기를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할까 합니다. 마지막 영상에서 제가 깊은 한숨을 내쉬었죠, 그죠? 왜 그 얘기만 하면, 얘기를 하려고만 하면 한숨부터 나오는지 이거 도저히 이해를 할 수가 없네. 그렇게 나쁜 추억은 아닙니다. 저를 성장시키고 아주 강하게 저를 단련시켰던 곳이기 때문에. 물론 거기서 제가 첫 직장 생활을 하면서 많이 단련됐기 때문에 무슨 일을 하든지 저는 사실 좋아요. 괜찮아요. 왜냐면 거기만큼 제가 빡세질 않았으니까. 얼마나 빡셌으면 저런 얘기를 하냐 싶으시겠죠, 여러분들? 그죠? 뭐야, 이 길이 왜 이렇게 더러워. 어? 공사했네. 어쨌든. 롯데에 입사를 한 게 제가 2010년 1월 달쯤이었어요. 잠시만요, 여러분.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. 잠깐 끊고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.